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칠 절부터입니다. 예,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그에게로 모으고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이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그에게 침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희롱을 다한 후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 가게 하였더라. 골고다 즉 해골의 곳이라는 곳에 이르러 쓸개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하지 아니하시더라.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거기 앉아 지키더라. 그 머리 위에 이는 유대인 왕 예수라 쓴 죄패를 붙였더라. 이때에 예수와 함께 강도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를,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아멘. 우리 지난 삼 주 동안 예수님의 십자가의 주변의 사람들을 한 사람씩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한 베드로의 모습, 또 그리고 예수님을 팔아넘기고 후회하고 그리고 마지막 자살을 하고만 가룟 유다, 그리고 지난주에는 자신의 이익 때문에 진실을 외면하고 예수님을 흥정의 수단으로 사용해버리는 빌라도의 모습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오늘부터는 다시 초점을 성경은 예수님께 맞추고 집중하면서 이제 예수님의 마지막 장면들이 나옵니다. 오늘은 주님의 십자가에 대해서, 그리고 다음 주 본문에는 주님의 죽으심에 대해서, 그리고 그 다음 주 본문은 주님의 장사 지냄에 대해서, 그리고 마지막은 주님의 부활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하고, 그리고 이제 마태복음이 마무리되게 됩니다. 자, 먼저 오늘은 주님의 십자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십자가는 기독교 신앙의 어, 핵심이고 또 우리 기독교 신앙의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 찬송할 때나 기도할 때나 늘 십자가, 십자가를 외칩니다. 자, 그런데 어, 정말 우리가 늘 십자가 하는데 내가 생각하고 내가 아는 십자가와 오늘 성경이 강조하고 성경이 말씀하시는, 성경이 의미하는 십자가의 의미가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제대로 한번 꼭 어, 깨닫고, 정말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 속에 마음 속에 늘 십자가가 새겨지고 또 십자가를 따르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먼저 우리 삼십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이 예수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드디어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 성경은 주님의 십자가에 대해서 딱 그냥 삼십오 절 저 한 줄, 거기에 어떤 감정이나 또 어떤 묘사, 어떤 부사 이런 것 하나도 없이 그냥 정말 아주 짧게 그냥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딱 이렇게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사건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십자가 사건인데, 우리 같으면 십자가가 어떻게 생겼는지부터 시작해서 주님이 어떤 식으로 십자가에 매어 달렸는지, 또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힐 때는 얼마나 아팠는지, 얼마나 끔찍했는지, 뭐 이런 여러 얘기들을 할 텐데 오늘 성경에 그런 얘기들이 전혀 없어요. 우리가 예수님에 대한 그 십자가에 대한 것 중에 제일 유명한 영화가 그 Passion of Christ라는 영화 있었지요. 그 영화에서 보면 예수님의 그 십자가 하나하나 정말 그 처참한 고통을 막 그렇게 영화에서 묘사하는데, 성경에는 그런 이야기들은 하나도 없습니다. 왜, 왜 그럴까? 우리가 알다시피 십자가가 아프지 않은 건 아니거든요. 정말 고통스럽고 아팠던 십자가거든요. 그런데 성경에는 얼마나 아팠는지, 그러니까 분명히 성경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강조는 하지만 그 십자가들을 그 신파극에서 아, 얼마나 아팠을까, 아, 얼마나 힘들었을까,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신파극 할 때 변사가 옆에서 이 사건을 읊어준다면 정말 사람들의 마음을 그렇게 막 짜내기 위해서 변사가 아, 얼마나 아팠을까 이 십자가가, 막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그런 이야기는 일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성경이 분명히 십자가를 소개하고 십자가를 우리에게 전하면서 진짜 강조하는 것은 어떤 이야기들일까? 제일 먼저 강조하는 것은 그 십자가가 희롱의 십자가였다는 것을 아주 강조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어, 주님의 그 육체적인 고통이 얼마나 심했는가 이런 것들은 전혀 없는데 희롱을 얼마나 많이 당하였는가는 정말 많이. 그래서 오늘 본문에 제일 많이 나오는 단어가 바로 저 희롱이라는 단어입니다. 이십구 절에 군병들의 희롱이 제일 먼저 나옵니다. 삼십구 절에 지나가는 행인들도 예수님을 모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십일 절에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함께, 저 사람들 평소에는 앙숙이거든요. 웬만해서는 한 팀이 안 되거든요. 우리 뭐 거의 국민의힘이나 민주당하고 비슷한 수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희롱하는 데는 저들 모두 함께 희롱하더라라고. 심지어는 사십사 절 말씀에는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조차도 예수님을 희롱하고 욕하더라라고. 결국 예수님의 십자가를 두고 모든 종류의 사람들이 그들이 할 수 있는 모든 희롱을 예수님을 향해서, 십자가를 향해서 다 쏟아붓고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경배를 받아야 되는데 높은 곳에 올라 앉으셔서 많은 종류의 사람들로부터 경배를 받아야 되는 예수님께서 경배 대신에 온갖 희롱을 당하고 있습니다. 군병들의 희롱은 홍포를 입히죠. 홍포는 이제 자색옷, 왕들이 입는 옷의 색깔이죠. 홍포를 입히고 면류관이 아니라 가시 면류관을 씌우고 오른손에 갈대를, 왕들이 지팡이들, 왕의 딱 그 지팡이 이런 거 쥐고 있는데 그거 흉내내서 그 정말 힘없는 갈대를 손에 쥐어줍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키덕키덕거리면서 정말 장난으로 재미삼아 그렇게 조롱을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조롱을 끝낸 후에 일어서서 예수님 얼굴에 침을 태하고 뱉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에게 주었던 그 갈대를 다시 빼앗아 가지고 그 갈대를 가지고 예수님 머리를 툭툭 치면서 네가 유대인의 왕이라며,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며 하면서 그, 그 정말 그 표정, 그런 말투나 느낌들을 보십시오. 그걸 가지고 머리를 틱틱 치면서 네가 유대인의 왕이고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그러면 나는 하면서 아마 틀림없이 머리를 툭툭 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예수님의 옷을 발가벗겨서 십자가에 발가벗긴 채로 그대로 매달아 버립니다. 영화에서는 그래도 뭐 좀 속옷 같은 걸 걸치고 있지만 실제로는 다 벗겨서 정말 사람들에게 가장 수치스럽게 가장 희롱하는 것이 다 벗겨서 그렇게 예수님을 맨몸으로 십자가에 매달아 버립니다. 그리고 지나가는 행인들은 그 모습을 보면서 머리를 흔들며 주님을 모욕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누구 모욕할 때, 저 돌았다라고 할 때 손가락을 이렇게 돌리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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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돌았다면서 미쳤다 저기 하면서 하면서 그렇게 손가락을 돌리는데, 유대인들은 누구 미쳤다 저, 저거 돌았다 할 때는 손가락을 돌리는 게 아니고 머리를 흔들면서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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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미쳤다 하면서 지나가는 사람들 전부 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면서 머리를 흔들면서 저 미쳤다라고 그렇게 지금 조롱을 하고 있습니다. 사십일 절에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이 다 함께 그 희롱에 여기서 아주 모진 말들을 희롱의 말을 하면서 이제 또 희롱을 하고, 마지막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마저 욕을 하면서 저거는 강도 주제에 진짜 살인죄를 범한 주제에 예수님을 똑같이 욕하고 조롱합니다. 아마도 우리는 오늘 예수님이 받은 이 희롱, 조롱 여러 것들 중에 단 한 가지만 당해도, 만약에 누가 내게 얼굴에 침을 뱉는다, 아마 우리 사지가 부들부들 떨릴 겁니다. 그리고 정말 그 수치심, 그 치욕감, 그 분노, 아마 밤에 잠을 못 잘 겁니다. 누가 내 얼굴에 침만 안 뱉어도, 누가 내 얼굴에 옷을 벗, 내, 내 알을 옷을 벗기고 길거리에 그렇게 사람들 앞에 내보이게 했다. 그러면 진짜 막 여기서 못 살 거예요. 정말 그 수치심이 어, 정말 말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정말로 우리 주님께서, 그런데 아무 죄 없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죄인들을 위해서 이 모든 수치와 조롱을 대신, 그분이 당해야 될 수치와 조롱이 아닌데 우리를 대신하여서 그 수치와 조롱을 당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오십삼 장에 주님의 수치당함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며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우리가 져야 되는 죄악을 우리가 당해야 되는 수치를, 우리가 당해야 되는 고난을 모두 다 그에게, 예수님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래서 예수님은 고난도 그리고 수치도 희롱도 다 당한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 주님께서 여기서 이런 희롱을, 이런 수치를 당하지 않으셨다면 우리가 죄로 인해서 마귀 앞에 또 사람들 앞에 이 수치와 이 조롱을 당해야 했을 것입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고난도 당하지만 이 모든 수치와 조롱을 당해야 할 것인데, 우리 주 예수님의 십자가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우리의 죄 때문에 마귀 앞에서나 누구 앞에서 이런 조롱과 수치를 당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고통이 나를 낫게 하고 주님의 십자가의 희롱이 나를 존귀하게 세워주시고 살려주신 줄 믿습니다. 누가 나를 수치스럽게 조롱하려고 한다면 예수 십자가가 막았을 것입니다. 나에게 대신 돌을 던지라고, 나를 대신 희롱하고 저는 내버려 두라고. 그래서 주님의 희롱의 십자가 때문에 내가 희롱을 당하지 않고 존귀하게 하나님의 자녀로 서게 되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주님의 십자가는 마지막까지 철저한 순종의 십자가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람들의 조롱의 핵심은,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 말로 하는 조롱의 핵심은 네가 만약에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십자가에서 내려오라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이렇게 조롱합니다. 사십이 절에는 이스라엘 왕이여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그러면 우리가 믿어주겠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조롱과 시험은 이전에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마귀에게 시험당할 때, 조롱당할 때 마귀가 했던 말하고 똑같습니다. 마귀가 그때 예수님께 뭐라고 했습니까? 네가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덩어리를 떡덩이가 되게 한번 해보라고. 네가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이면 이 성전에서 뛰어내려 보라고. 천사들이 너를 받쳐서 살려주지 않겠느냐라고. 마귀가 계속 예수님을 조롱하고 예수님을 시험할 때 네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한번 해보라고, 한번 해보라고. 너 자신을 위해서 당하지만 말고, 십자가에서 당하지 말고, 그리고 그 광야에서 굶고 고생하지 말고, 너 자신을 위해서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그 하나님의 아들의 능력을, 하나님의 아들의 그 위상을 정말 너 자신을 위해서 한번 써보라고, 나타내보라고, 그리고 너 자신을 한번 사람들 앞에서 보란 듯이 과시해보라고, 십자가에서 한번 내려오며 우와 하고 정말 멋지게 과시하는 거 아니냐, 한번 그렇게 해보라고 조롱을 하고 유혹을 하고 시험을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은 마귀나 사람들의 희롱이나 시험에 따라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고통스럽지만, 정말 치욕스럽지만, 사람들한테 침뱉음을 당하고 이런 얘기를 듣는 게 정말 치욕스럽지만 주님은 끝까지 저들의 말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십자가를 지는 줄 믿습니다. 분명히 그 십자가에서 내려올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내려올 수 있는 능력도 있습니다. 정말 내려와서 저들의 뺨을 때리면서 한번 멋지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 그 모든 힘, 그 모든 능력, 그 모든 할 수 있는 것들 자신을 위해서, 자신의 편의와 안위를 위해서나 자신의 체면을 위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 고난의 십자가, 그 희롱의 십자가를 끝까지 순종하는 줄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주님의 십자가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성취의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군병들이 침을 뱉을 때, 예를 들어서 우리 같으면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이왕 내 죽을 낀데, 이왕 죽을 낀데 지 침 뱉으면 나도 뱉어피지 뭐. 침을 뱉고 죽거나 그냥 당하고 죽거나, 이왕 죽을 것 같으면 나도 침 뱉고 지가 내한테 희롱하고 욕하며 뭐 이왕 죽을 낀데 나도 지 뭐 욕하지. 그런데 주님은 침 뱉음을 당하면서도 대꾸하거나 욕하거나 침 뱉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 말씀, 이사야 오십 장 말씀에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입니다. 내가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도 않고 나도 따라서 침뱉지도 않고 성경에 예언되어진 대로 이 말씀에 순종하여서 그래서 침뱉음을 당합니다. 옷을 뽑아 제비 뽑아 나누어 가지는 것도 옷 속옷까지 벗기고자 할 때 안 된다라고 저항하지 않습니다. 왜요? 시편 이십이 편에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라는 말씀에 순종하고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머리를 흔들며 모욕하는 것도 시편 이십이 편에 나와 있습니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삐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구약 성경의 시편에 이렇게 예언되어진 대로 정말 예수님께서 그들의 삐죽거림을, 그들의 머리 흔듦을 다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그의 죽으심뿐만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고 이루기 위해서 십자가의 그 수치를, 그 고난을 다 당하여 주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가 예수님 십자가, 십자가, 아, 그 수치 속에서도, 그 고난 속에서도 끝까지 말씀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자 하는 그 십자가를 꼭 기억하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 아닙니까? 그리스도인이 뭡니까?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그리스도를 본받는 사람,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 그리스도 그분이 그 고난과 수치 속에서도 끝까지 말씀에 순종한 이 모습을 꼭 본받아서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우리에게 때로는 어떤 힘든 일들이더라도, 어떤 수치가 되더라도 우리 하나님의 뜻에 더욱 순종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저 사람들의 희롱은 변하여서 모두 주님께 사실 영광이 됩니다. 저들은 분명히 조롱한다고 주님을 희롱하였지만 그 모든 희롱은 거짓이 아니라 그들이 말한 대로 전부 진실이 되었고 주님을 더욱 높이는 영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십자가는 희롱이 변하여 영광이 된 영광의 십자가였습니다. 그들이 욕할 때는 분명히 희롱의 십자가였지만 하나님의 섭리하심으로 그 모든 십자가는 영광의 십자가로 변하게 되어진 줄 믿습니다. 군병들은 유대인의 왕 만세를 외치면서 그렇게 조롱을 했고, 사람들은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내려와 봐라 라고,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하고 조롱을 하였는데, 주님은 부활 성천하심으로 정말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이 되셨고 또 만왕의 왕으로 등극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조롱한다고 씌워진 가시 면류관은 지금도 우리에게 가장 영광스러운 주님의 면류관이 되었고요. 저들이 조롱한다고 올린 그 십자가에 매어 달림은 진짜 하늘 보좌로 오르는 첫 디딤돌이 되어진 줄 믿습니다. 그것이 정말 하늘 보좌에 오르는, 왕이 오르는 대관식이 오르는 첫 발로 하늘을 향하여서 올려진 것이 바로 십자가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정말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그 모든 고난과 희롱을 영광으로 변화시켜 십자가는 이제 더 이상 우리에게 저주의 십자가가 아니라 천하만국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가장 잊을 수 없는, 가장 영광스러운, 가장 우리 가슴에 새기고 싶어하는 것, 그것이 바로 십자가가 되어진 줄 믿습니다. 이제 그 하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인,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 그리스도처럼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사람들, 어떤 고난이 있더라도, 어떤 욕을 듣더라도, 어떤 억울한 일을 듣더라도 그리스도처럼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의 길을 걷는다며 우리의 십자가의 길도 반드시 하나님께서 영광의 길로 변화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십자가 앞에서 눈물을 흘리는 그 모든 아픔의 눈물들은 그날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기쁨으로 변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생각하며 십자가 앞에서 수치당하고 욕듣는 그 모든 치욕들은 그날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가장 큰 영광으로 변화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이미 말씀을 통해서 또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그것을 이루시고 보여주신 주 예수님께서 이제 오늘 성찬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이 성찬을 통하여서 주님의 십자가의 그 살과 피에 참여한 사람은 바로 이 성찬을 통하여서 주님의 그 영광스러움에도 함께 참여하게 될 줄, 이 성찬의 떡을 먹음으로 마심으로 내 몸속에 증거를 가지고 확신하시길 바랍니다. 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찢으신 주님의 살이, 주님의 피가 우리에게 생명이 되고 우리에게 속죄가 되고 우리에게 영광이 되는 줄 믿습니다.